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리노이 주립대학교 담당자 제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지금 이 시간은 이제 일리노이 주의 Illinois State Universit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이제 잠깐 일리노이 주립대 그러면 많은 분들이 좀 약간 헷갈려 하세요. 왜냐면 University of Illinois라는 학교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세 개의 캠퍼스를 갖고 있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일리노이 대학교 그러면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Champaign, 여기가 상위 랭킹에 있는 굉장히 좀 유명한 대학교잖아요.
음, 음, 그쵸. 네.
예, 보통 이제 줄여서 유아이유씨라고 하는데, 이 학교가 상위 대학, 상위권 대학교고, 나머지 일리노이, 일리노이 주립대, 일리노이 대학교는 사실 그렇게 top tier의 대학교들은 아닙니다. 그 중에 하나가 <laughs> 사실은 이게 랭킹이 가끔 이제 착각하셔서 이제 이게 유아이유씨를 이제 물어보신 분 계셔서 저희가 이제 미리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네.
Illinois State University는 중상위권 정도의 대학교, 물론 그래도 랭킹은 괜찮습니다.
음,
그다음에 특징이 있는 전공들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Illinois State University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실 이제 같은 일리노이 주 안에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Illinois State University에 입학하셨다가 유아이유씨로 좀 편입도 고려하시는 분이 꽤 많이 계십니다.
네.
예, 같은 주에 있기 때문에 학점 인정이라든가 이런 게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부터 이제 제시 지사장님과 함께 일리노이 주립대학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학교인가요?
뭐 여러 가지 매력을 지니고 있는 이제 대학교이긴 하지만 어, 일단은 가장 먼저 national ranking을 말씀을 드리면 어, 이백 위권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종합 순위는 이백육 위 정도이고요.
예.
일리노이 주립대학교 하면 이제 가장 한국 학생들한테 많이 각인되어 있는 어, 전공이라고 하면 finance랑 그다음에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potential이 높은 전공 중에 하나인 actuarial science, 보험 계리학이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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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 그 얘기를 할 때 꼭 한 번씩 언급되는 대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제 엠비에이 과정으로도 top 백 위 안에 들어 있어서 석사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일리노이 주립대학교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엠비에이 아니면 특화되어 있는 finance, actuarial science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 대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또 어떤 특징들이 또 있을까요?
뭐 일리노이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비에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높은 순위뿐만 아니라 이제 뭐 프린스턴 리뷰 같은 데서 최고의 경영대 예, 전매 랭킹 백 위 안에 들어가 있어서 우수한 이제 quality 교육 프로그램들을 어, 입증을 했고요. 그다음에 International Business Research가 되게 잘 돼 있는 대학교 한 사 위 정도에 올라 있어요. 어, 이런 부분 조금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제 이 엠비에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국제학생들이 되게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국제학생 비율 자체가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국제학생 비율이 굉장히 높은 엠비에이 과정을 어, 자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일단 학부로 다시 넘어온다고 하면 여기 이제 tuition locked라고 해가지고 첫 해 이제 입학을 할 때부터 나는 사 년 동안 이 학비를 지불을 할 거야 라고 이제 의사를 밝히면 학비를 계속 사 년 동안 지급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좀 장점이 있고요.
음. 그러면 이제 일 학년 때 내가 학비를 예를 들어 얼마다 그러면 이제 학비가 인상돼도 나는 그 학비로 쭉 올라가는, 아, 그런 또, 예, 학비는 계속 오르니까요.
네, 그렇게 묶고, 예, 예, 예. 그렇죠. 매년마다 이제 대학교들이 학비 상승을 약간씩은 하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네, 근데 입학할 때부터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간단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 여기 이제 동문으로 보면 아마 잘 아실 수도 있는 존 말코비치라는 배우가 여기 출신이라고 합니다.
음. 아, 말코비치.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미국 중북부에 있는 일리노이주인데요. 일리노이 주립대학교가 위치한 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 예, 시카고 안에서도 이제 여러 도시들이 쭉 있고, 어, 하지만 시카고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예, 블루밍턴 노멀이라는 도시에 위치해 있고요.
예, 예. 음, 두 시간 정도요. 예. 아,
근교에 있는 미주리주에 있는 세인트루이스도 약 차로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이동을 할 수 있고 주변에 있는 도시로도 되게 이동이 용이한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그 도시의 어떤 뭐 특징들이 있나요?
일단은 이제 Fortune 오백 기업들이 네 번째로 가장 많이 위치해 있는 주라고 해요. 일리노이 자체가.
음, 주 자체가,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많이 들어보셨던 뭐 보잉, 캐터필러, 맥도날드, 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이런 그 도시들이 일리노이 주 안에 포진해 있습니다.
음, 예,
그다음에 블루밍턴 놀먼 같은 경우에 완연한 이제 칼리지 타운이에요.
예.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되게 좋은 칼리지 타운 환경을 자랑하는 순위가 높은 그 도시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사실 이제 미국은 이제 주립대가 규모가 워낙 커서 주립대 하나 들어가면 도시가 하나 만들어지죠.
네.
<laughs> 예, 그 주립대 학생들의 뭐 교수님들의 가족들의 친척들의 이렇게 하면 그냥 도시 하나 만들어지는데, 그걸 이제 보통 칼리지 타운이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중에서 좀 좋은 타운으로 선정된 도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다른 전공들이 있으면 어떤 전공들이 있는지 말씀 좀.
음, 조금 이제 특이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여기 김원숙 그 아트 칼리지라고 있어요.
예. 예. 아, 아트 칼리지가 한국 분인가요?
그래서 네, 여기 이제 한국 분의 이름을 딴 아트 칼리지를 이제 했는데요.
<laughs> 예. 예.
여기 김원숙 교수님이 이 학교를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유학을 가셔서 이제 이 학교에서 유학을 하시고 졸업을 하시고 이제 계속 많은 작품 활동들을 통해서 이름을 알리셨는데 학교에다가 좀 기부를 하시고 싶어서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많은 학생들이 다양한 기회들을 접해볼 수 있도록 기여를 하고 싶다 하셔서 되게 큰 금액을 기부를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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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음, 음,
그리고 나선 학교는 이제 좀 영예로서 어, 아트 칼리지 이름을 교수님의 이름을 딴 어, 아트 칼리지로 해서 이제 변경을 한 거죠.
음,
그래서 한국인으로서 좀 자긍심을 느껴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또 Actuarial Science, Finance, 뭐 엠비에이 이런 과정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인테리어 디자인 쪽으로 이제 뭐 비주얼 아트 이런 쪽으로 관심 있는 분들이 어, 지원하는 곳 중에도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예.
아주 세부 전공이라서 학생들이 이제 딱 관심 있는 영역으로만 지원을 하게 되지만 뭐 아트, 디자인 이쪽으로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일리노이 주립대학교도 이제 꼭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험계리학을 아까 말씀하셨는데 사실 보험계리학이 보험을 설계하는 이런 걸 옵션을 집어넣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어, 어떻게 계산되는지, 보상은 얼마를 해야 되는지, 보험료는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이런 걸 이제 하는 학문이 이제 보험계리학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보험계리학이 원래는 석사과정에서 이제 많이 있는데 일부 학사과정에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일리노이 주립대학교고 보험계리학이 굉장히 유명하고 랭킹이 높은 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보험계리학 뭐 얼마나 좀 랭킹이 좀 좋나요?
미국 보험학회에서 선정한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이제 보험계리학 과정 제공학교 삼십이 곳 중에 하나로 선정이 되어 있고요.
음, 아, 예.
이제 교수님이 여기는 직접 설계한 이제 홈페이지 안에서 뭐 예를 들어서 보험계리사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보게 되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한마디로 시험을 잘 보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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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외를 할 수 있게끔 이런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이제 문제풀이 같은 컨텐츠도 제공을 해주고요.
음, <laughs> 예, 쪽집게 교육을 시키네요. 예. 음,
정말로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들을 학생들한테 많이 제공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미국 최대 보험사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스테이팜 본사가 일리노이 주립대 근처에 위치해 있어서 어, 뭐 인턴십이라든지 이런 거 기회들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역시 이제 근처에 이제 기업들이 있어야지 이제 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이게 보험계리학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사실 이제 공부도 약간은 어렵다고 해요. 근데 이제 계리사, 계리사 같은 이제 어떤 전문 직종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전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이낸스나 계리학, 아트 이쪽은 정말 일리노이 주립대학교 추천드리고요. 그렇다면 내가 이제 일리노이 주립대학교에 내가 이제 입학을 하고 싶어요. 보험계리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그렇다면 이제 성적이 얼마나 필요한가요?
일단은 다이렉트로 입학을 하는 방법도 있고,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 유학생 특별 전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유학생 특별 전형이 진학할 수 있는 이제 pathway 과정 같은 경우에 어, 일반적으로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 고등학교 성적이 육 등급 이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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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내라고 하면 그렇습니다.
예. 아, 육 등급. 아, 예. 약간 여유는 있네요. 예.
그래서 충분히 지원해 보실 수가 있고요. 토플 한 육십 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이렉트로 입학하면 보통 삼 점 영 뭐 이 정도 되나요?
영, 예. 네, 토플 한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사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아, 예.
예.
그 정도 되고. 학비는 그러면 이제 얼마나 될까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유학생 특별 전형에 해당되는 이제 그 pathway 과정이라고 하면 이제 연간 한 삼만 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삼만 불 정도.
네.
학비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일 년에 한 삼만 불 어바웃 된다.
네.
이렇게.
네.
뭐 그렇게까지 많이 비싼 학비는 아니네요.
네.
예.
그리고 블루밍턴 노멀 같은 경우에도 주변에 이제 칼리지 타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네.
음. 예. 어, 싸죠. 원래 대학가는 쌉니다. <laughs> 예.
네.
밥도 싸고, <laughs> 예, 그래, 뭐 물가도 좀 저렴한 걸로 알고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장학금도 있나요?
일단은 이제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gional Scholarship이라고 해서 아, 학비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을 장학금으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예. 음.
그래서 지원하시고 오퍼를 받으시면 꼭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이제 일리노이주립대학교 뭐 엠비에이나 파이낸스나 보험계리학, 뭐 아트 이런 부분들 굉장히 유명한 학교라서 혹시 학사과정 혹은 이제 석사과정을 지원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언제든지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 해연유학원에서 입학과 여러 가지 프로세스들을 잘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리노이 주립대학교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